아오.
어이구, 엄마 손 잡았어?
땡기고 있어요, 힘을.
손 잡고 먹어요? 우와, 땡기고 있네? 끌어안았네, 손을.
이것 봐, 이거 빼려고 하면은 자꾸 힘을 줘.
어. 맛있어, 하온아?
음, 오늘 왜 이렇게 많이 먹지? 안 먹다가?
그러니까.
살짝, 음, 갑, 갑자기
천천히 먹어. 안 뺏어 먹어. 이거 너 거야. 또 카메라 보는 거. 어머머머.
보인다니까.
음, 확실히 보여.
근데 오늘 그 보건소에서 나온 선생님 하는 말이 안 보인대. <laughs> 아주, 어, 뿌옇게 물체만 보이는 거래, 정말.
안 보이는 거래?
형태만.
소리지. 소리랑 그 느낌이지. 그러니까 가까이 뭔가 이렇게 오면.
어, 음. 칼라도 백 일 지나야지 본대. 사 개월.
흑백 모빌은 보인대?
흑백, 흑백도 그냥 이렇게 어릿하게 이게 물체가 있구나, 이런 정도?
그냥 우리 느낌이래.
음. 하온아,
근데 보는데?
너 진짜 많이 먹었는데, 지금?
괜찮나?
괜찮나?
Are you okay?
먹은 지 한 시간밖에 안 됐는데. 힘들면 그만 먹어.
그만 먹자.
아니, 근데 안 나.